네, 찬양 전에 잠시 귀한 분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참고로 우리 제1여전도회는 재적 20명 중에 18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우선 소개해드릴 분은 성경 암송을 해주실 우리 강다울 성도님, 박수. 그리고 베스트 댄싱 걸 현서연 성도님, 미모에다 모든 일에 적극적인 최민서 성도님, 예, 이 세 분은 모두 우리 새가족분들이십니다. 예. 앞으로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며, 그럼 이제 젊은 우리 할머니들의 재롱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네.
어두워진 세상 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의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맬 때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렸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살리네. 열려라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